통합의학으로 암을 치료하는 김진목입니다. 암 진단받은 뒤에 치료를 결정하는 기준은 조직학적 유형과 병기 그리고 운동수행 능력, 요 세 가지를 기준으로 치료를 결정하게 됩니다. 조직학적 유형이라는 것은 조직학적 소견인데, 같은 갑상선암이라 하더라도 유두암, 여포암, 미분화암에 따라서 그 예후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예를 들어서 폐암이라 하더라도 소세포 폐암, 대세포암, 선암, 편평세포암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, 소세포암은 수술을 하지 않고 선암인 경우에는 표적치료제인 이레사에 굉장히 잘 반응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병기인데, 병기가 1기, 2기, 3기, 4기로 나누죠. 1기와 2기는 수술이 위주가 되고, 3기 같으면은 여러 가지 치료를 병행하는 치료가 될 것이고, 4기일 때는 수술이 불가능하고 항암 치료가 위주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운동수행 능력인데, 운동수행 능력은 그 유럽에서 정한 기준인 ECOG라는 기준을 쓰게 되는데, 그 기준에 1에서 4까지, 0에서 4까지 나누는데 0, 1, 2 같은 경우에는 항암치료를 잘 견딜 수 있겠다고 보고, 3, 4인 경우에는 항암치료를 견디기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. 그래서 조직학적 형태, 병기, 운동수행 능력에 따라서 치료를 어떻게 할 것인지, 수술, 항암, 방사선 치료를 어떻게 배열할 것인지를 결정하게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착각하기 쉬운 게 있는데, 전이된 장기의 개수에 따라서 더 심할 것이다, 더 낫다 이렇게 판단하는 경향들이 있는데, 전이라고 하는 것은 혈관을 타고 모든 장기로 퍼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하나의 장기에 전이됐다고 진단됐더라도 그것은 검사에서 다른 장기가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이지, 의학적으로는 다른 장기도 다 전이가 되었을 것이라고 판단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 장기에 전이되었던, 하나의 장기에 전이되었던 그 상태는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. 오히려 어느 장기에 전이됐는가 보다는 운동수행 능력으로 그 사람의 예후를 판단하는 것이 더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.